Hello. 자, 호턴이네요. 필수귀족이 파란색 사파이어. 뭐 흰판옥 조합이죠. 전형적인 귀족은 흰판옥 조합으로 타면은 문제 없겠네요. 조합은 뭐 2카드? 뭘 가려고 2카드를 먹었지? 먹을 게 없어요. 근데 바닥에 지금 보면은 2카드를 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4일 카드 좀 보면서 녹색, 흰색, 만호. 이번 판에 녹색 안 먹으면 4일 카드 킵해야죠. 먹네. 녹색, 빨간색, 파란색. 견제 안 해. 나의 이득이지. 4일 킵. 7카드 킵 하려나? 지금이 딱 킵 각이죠. 킵을 하려면. 안 하면은 내가 4카드, 4일카드, 7카드 이렇게 들어가고 73 들어가면 되죠. 이거 먹고 먼저 7카드 나왔죠. 그럼 4카드, 7카드 들어가도 돼요. 지금 오른쪽에 있는 거. 만호 뱉네. 왜 뱉지? 바본가? 지금 뱉으면 안 되는데. 파란색을 먹지 말고 흰색을 먹어야 돼. 이렇게 먹고 2일카드 킵하고 들어가면 되는데, 들어가면.
아, 4일 가져가. 이거 킵해야지 뭐. 나는 뭐 받쳐주는 것도 없는데. 먹는 건 에바지. 이렇게 먹고 이렇게 갑시다. 먹을 것도 없네 이거. 6개니까 3개 먹으면 9개죠. 2개는 못 집어갈 겁니다. 녹색 2개. 2, 2, 2, 3 카드 먹어야죠. 저거 먹어야 7, 3을 갈 수 있으니까. 아이씨. 이러면 좋지. 아, 파란색 2개. 일단 가지고 있는 거 내려야 되니까. 이거 내리고 7점, 12점, 3점만 더 하면 되죠. 그럴 줄 알았고.
흰색을 먹어야 되나? 굳이? 먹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빨간색을 먹어야 되겠다. 녹색을 끊어야 돼, 저걸. 이게 카드 좋지. 3점을 어떻게 치느냐인데, 이제. 일단은 견제 무조건 들어가야죠. 들어가고 633 먹기 어려워요, 저거. 7카드가 나오면 좋은데. 흰7 알죠? 흰7 그거 나오면 좋아요. 73은 가져가고. 만호로 뱉어. 정신이 없구만. 참 73 이렇게 먹었으면은 녹색은 무조건 먹어야 되고, 만호 무조건 먹고, 이걸 먹어야죠. 이렇게 먹는 게 베스트지. 지금 파란색이 없어서 633을 너무 못 내리고. 딱 지금 각이죠. 내려야죠. 12점. 지금 그래도 제일 좋은 건 633이에요. 딴 거 없고.
뭐 견제할 거라고 생각은 충분합니다. 그 다음 게 뭐가 나오는지 중요해요. 그 다음 게. 뭐야? 왜 안 해? 견제를. 633. 뭐 먹을 것도 없잖아. 73. 게임 끝났죠? 투컬러로 16점. 점수 계산만 잘하고 상대가 보석을 잘 뱉어주거나 뒷카드를 잘 뒤집어주면은 이렇게 끝낼 수 있죠. 10분 정도의 게임 끝냅니다. 7장이네요. 3세대가 3장. 잘 먹었죠. 10장의 녹이죠. 수고하셨습니다.